<laughs> 반갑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네. 아, 우리 피디님, 요게 그 지금 맞는 거죠? 이 조명이. 오, 되게 어둡게 나와가지고. 네. 자, 여러분들, 어, 오늘 방송 정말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와, 이거 되게 센스 있게 우리 다스베이더. 우와. 이거 예전에 제가 방송했던 건데 아직 살아 있었군요. 어, 파우치가, 네, 좀 내릴게요. 자, 여러분들, 어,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 그 남성들을 위한, 남자들을 위한, 어, 정말 뷰티 방송 하면은 여러분들 그 남자 화장품, 남성 화장품, 포맨, 남자를 위한, 남자에 의한 화장품이 많이 없어요. 어, 여러분들 그 제가 또 그 뷰티 전공을 했었거든요. 어, 정말 그 뷰티 전문 쇼호스트라고 해도 과언입니다. 자, <laughs> 어, 많은 분들 돌아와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네, 아우, 이 파우치가 보이네요. 이거 좀 보이, 이거 좀 보입시다. 이렇게. 자, 오늘 여러분 진짜 어, 저와 함께하는 방송 어, 기대하시고요. 자, 아, 손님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제가 그 직접 메이크업 하는 방법을 제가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네. 어, 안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 제가 항상 물을, 네, 감사합니다. 어, 근데 제가 습관적으로 물을 엄청 마시는데, 어, 또 조금 한 시간 정도 안 마셨다고 목이 마르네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안녕하세요. 우리, 음, 아, 뭐야, 글자가 뭐야. 아무튼 파크님. 어, 요즘에 진짜 제가 눈이 너무 나빠졌나봐요. 어, 어디가 파크? 어, 진짜 큰일 났습니다. 와, 눈 진짜 안 좋아졌어요. 와, 글자도 겨우 보이네요. 노안이 벌써 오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 그 스웨거 <laughs> 화장품인데, 혹시 피디님 그 우리 광고 모델 효성씨가 그 씨에프 찍은 거 영상 혹시 있어요? 아니, 영어로 써주시면 저 영어 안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우, 또 저작권이 있는데 그 방송에 그걸 틀면 안 된다고 또. 어. 이 스웨거. <laughs> 아니, 보통 틀게 해주는데 우리 스웨거 측에서 안 된다겠군요. 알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 그 스웨거 올인원 어, 비비크림 페이스 터미네이터. 이름이 페이스 터미네이터인데 어, 이름이 좀 재밌네요. 어, 페이스 터미네이터.
Face Terminator? 안녕하세요. 안드김더님. 사투리인가요? 안 들린다고? 안드김더. 안녕하세요. 기리님. 목이 기시군요. 아, 경준님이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 스웨거 올인원 어, 비비크림 Face Terminator, 그리고 진짜 여러분들 이 하, 좀 뭐라고 하죠? 이, 이 모, 사람 몸에 있는 체취까지 없애주고 향수보다 가볍고 상쾌함과 쾌적함을 주는 오늘 스웨거 남성 남자 향수 바디 스프레이인데 여러분들 진짜 기대하십시오. 오늘 진짜 여러분들 제가 쓰면서 깜짝 놀랐던 부분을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드게임더님 역시 창원, 아, 제 고향 창원입니다. 경남 창원. 아, 그거나 그거나 <laughs> 맞아요. 자, 우리 아, 우리 참새 엠디님도 보고 계시군요. 감사합니다. 우리 그 참새 엠디님 뷰티인가요? 피디님? 네네. 아, 네네 하니까 네네 치킨 먹고 싶네요. 무궁화 조직 매니아. 아니, 옷이 이거밖에 없습니다. 네. 무궁화 월급으로는 저희가 의상비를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어, 검은 티를 입고 다닙니다. 검은 티는 매일매일 여러분들 다른 브랜드로 입습니다. 네. <laughs> 아니 근데 전철을 타는데 전철은 너무 추운 거예요. 오늘 출근길. 아우 진짜 밖은 덥고 안은 춥고 어쩌라는 거야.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스웨거 올인원 어, 비비크림 Face Terminator 요 어, 우리 비비크림이죠. 어, 남성용 파운데이션 설명을 제가 먼저 드리고 또 여기 우리 남성용 향수 바디 스프레이 어, 이름이 참 특이합니다. 어, 먼저 요거는 샷.